강대리, 올 여름에 내가 여름 장사를 했는데 비치 파라솔 장사를 했잖아.
응? 응. 어, 그 괜찮은데?
근데 뭐 사람들이 와갖고 딱 우산 들고 있어갖고 돈을 못 벌었잖아.
음, 그, 그 얼른 그 치면 안 된다 그리고 팔아 먹어야지 그걸.
근데 뭐 배째는데 뭐 어떡하나.
<laughs> 배를 째더라고.
그래서 장식 꺼내 팔 수도 없고 어떡해 이거.
근데 뭐 사람들 갖고 온 그 우산이야 뭐 내 보니까 그 어, 사람들 오면 못 들어가. 한 두세 명 들어가면 꽉 차는데 뭐.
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 비치 파라솔이 아무래도 영어로 저기 선 우산 같아.
응. 선우산.
어. 근데 이게 변형이 된 것 같아.
어, 선우산.
음.
참, 그, 영어를 쓰려면 끝까지 영어를 쓰든지, 그 뭐, 어? 하나는 영어 쓰고, 하나는 우리말 쓰고, 자꾸 그, 어, 음.
어, 영어로 쓸 수 있지. Sun, rain, mountain 아니야.
정말로 콩글리시다, 야, 그거는.
어, 그 제임 쌤한테 물어봐야 돼.
<laughs> 제임쌤이 아니고 제이쌤이야.
어, 제이샘.
<laughs> 제 발음도 막, 어? 헷갈리네. 어?
지금 영어 어느 정도 되니까 약간 이상해지는데 지금.
많이 공부했다, 야.
응, 응.
<laughs> 제이쌤, 얼른 가르쳐줘요.
네, 제이쌤입니다. 자, 비치 파라솔이요? 비치 파라솔, beach parasol 이렇게 갈까요? 아닙니다. 우산이잖아요. 우산이란 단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씁니까? Beach umbrella라고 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beach 해변, 해변이란 뜻이에요. 이 발음을요, 짧게 하시면 안 돼요. 짧게 하면 안 좋은 단어가 됩니다. 그래서 beach 길게 발음하시고요. 그래서 beach umbrella, beach umbrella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. Beach umbrella, umbrella. 자, 도움이 좀 되셨나요?
아, beach umbrella.
아, beach umbrella, beach umbrella.
Beach umbrella. 오케이.
오케이. 제이샘 고마워요.
Beach umbrella.